안녕하세요. 저희 나무엑스의 에어솔루션 시연 체험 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요. 앞에 보이시는 제품은 에스케이 인텔릭스의 에어솔루션입니다. 자, 이 에어솔루션은 앞에 라이다 센서와 전면 카메라의 객체 인식 기술을 통해서 사물을 파악하고 이동이 가능하며 공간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원활한 동선으로 이동이 가능하게 저희가 설계해놨습니다. Hi 나무, 안방을 청정해줘.
안방에서 선택 공간 청정을 시작합니다.
네, 청정이 완료된 후에는 자동으로 저희 에어솔루션은 다시 스테이션으로 복귀하게 저희가 설정되어 있고요. 네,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오염을 감지하게 되면 에어, 에어 센서는 색상이 빨간색으로 바뀌게 되는데 현재 오염을 감지하고 있는 상태고요. 네, 오염을 감지한 에어 센서가 이렇게 나무엑스 에어솔루션을 호출해서 지금 청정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집에서나 사무실에서 에어 센서를 비치해두고 계시면 에어 센서가 자동으로 오염을 감지하기 때문에 저희가 신경 쓰지 않고도 자동으로 깨끗한 공기를 청정해서 제공드릴 수 있는 그런 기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Vital sign 체크해줘. 이렇게 접촉하지 않고도 측정할 수 있는 방식을 광혈류 측정 방식이라고 합니다. 심장이 수축하고 이완을 할 때 이제 피부에 미세 혈관들이 빛을 흡수시키거나 반사시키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카메라로, 나무엑스는 카메라로 이렇게 빛을 감지를 해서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측정이 가능하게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체온, 심장활동 강도, 산소 포화도, 맥박, 스트레스 지수 등 다섯 가지 측정 방식이 있고요. 이런 결과들을 보면서 매일매일 이제 상태 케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용 앱에서 가족분들까지 다 등록을 해놔요. 그러면 가족분들 중에 혹시나 누군가 이상이 있거나 하면은 그런 것도 가족, 다른 분들한테도 이제 알림이 간다고 합니다.